요나 성경강해 사 장입니다. 박넝쿨. 첫째 대지 요나의 노함과 불평 일 절에서 사 절, 둘째 니느웨의 성을 바라보고 있는 요나 오 절, 셋째 하나님께서 요나를 박넝쿨로 교훈하심 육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자, 일 절 요나가 심히 싫어하고 노하여. 니느웨 백성이 회개하고 바로 서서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재앙을 내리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큰 은혜와 구원 역사가 나타났는데 요나는 그것을 싫어하고 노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나타날 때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할 터인데 도리어 싫어하고 노한 것은 요나가 마귀의 시험에 들었기 때문입니다. 요나가 싫어하고 노한 이유는 첫째, 자기가 전한 말대로 되지 않았으므로 자기의 말이 거짓말이 되고 자기의 위신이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둘째는 자기 중심으로 기울어졌기 때문입니다. 요나가 명예 영광주의로 나아가 낮아지지 않고 자기를 나타내고 자기를 세워나가려고 했기 때문에 니느웨가 멸망하지 않은 것을 싫어한 것입니다. 누구나 목표가 잘못되면 이러한 시험에 빠집니다. 자기를 나타내고 자기를 세워나가는데 목표를 두지 말고 하나님과 하나님의 일을 세워나가는데 목표를, 목표를 두어야 합니다. 자기는 낮아지든지 높아지든지 하나님의 구원운동이 잘 되면 감사하고 하나님의 구원운동이 잘 되는데 목표를 두고 나가야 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십 절에 세례 요한은 그는 흥하여 하겠고 나는 쇠하여 하리라고 했습니다. 그는 자기를 따르던 제자들이 자기를 떠나서 예수께로 가는 것도 기뻐하고 즐거워했습니다. 자기 일이 잘 안 되어도 하나님의 일만 잘 되며 감사해야 합니다. 언제나 목표를 자기 중심에 두지 말고 하나님 중심에 두어야 하고 자기는 쇠해져도 구원운동만 잘 되면 만족하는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이 잘 되면 자기도 결국 잘 됩니다. 요나가 말한 대로 니느웨 백성이 망하지 않더라도 요나가 절대로 낮아지지 않습니다. 파리가 천리를 날아갈 수 없으나 천리마의 몸에 붙어 있으면 천리를 갈 수 있는 것처럼 우리 성도도 예수님께 연합하여 주님의 구원 역사가 잘 되면 우리도 잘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낮아져도 높아지는 법입니다. 원 물체의 자리가 높아지면 부속물은 저절로 그 자리가 높아지는 것과 같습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일이 잘 되었는데 잘 되었다고 생각했으니 그의 가치관이 잘못된 것입니다. 잘못되었다고 생각했으니 그의 가치관이 잘못된 것입니다. 가치관이 잘못되면 선을 악이라고 하고 잘한 것을 못했다고 하게 됩니다. 언제나 자기 중심으로 기울어지면 이렇게 됩니다. 우리는 자기 중심에서 돌이켜 예수님 중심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이 절 여호와께 기도하여 가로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이것은 요나의 잘못된 기도입니다. 요나가 하나님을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분으로 알았으니 하나님을 바로 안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켜 니느웨 백성들에게 재앙을 내리지 아니한 일에 대해서는 불만이었습니다. 그 원인은 요나가 니느웨 백성에 대한 사랑이 없기 때문이요, 자기 위신 문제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누구나 사랑으로 하지 않고 자기 중심으로 나아가면 다 이와 같은 잘못에 빠지는 것입니다. 삼 절 여호와여 원컨대 이제 내 생명을 취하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요나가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면서 죽기를 원했습니다. 제 뜻대로 잘 안 되었을 때 죽기를 구하면서 기도하는 것은 아주 잘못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죽이는 하나님이 아니시고 살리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 죽기를 구하는 것은 하나님을 순종하는 것이 아니고 자기가 주인의 위치에 올라간 것입니다. 사람의 생명은 하나님의 것인데 죽여달라는 것은 잘못입니다. 자살은 살인죄입니다. 그 이유는 자기 목숨, 그것은 자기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 사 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의 성냄이 어찌 합당하냐 하시니라. 요나의 성냄은 하나님께서 니느웨를 멸망시키지 않은 것에 대한 분노이므로 하나님 앞에 합당치 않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하시는 일에 대한 불만이기도 합니다. 오 절 요나가 성에서 나가서 그 성 동편에 앉되 거기서 자기를 위하여 초막을 짓고 그 그늘 아래에 앉아서 성읍이 어떻게 되는 것을 보려 하니라. 요나가 성 밖으로 나가 초막을 짓고 그 그늘에 앉아 니느웨 성의 결국을 보려고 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째, 하나님께서 사십 일 후에 니느웨가 망하리라고 하였으니 니느웨 성이 멸망할 것 같기도 하였기 때문입니다. 둘째는 자비로우시고 은혜로우시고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신 하나님의 성품으로 볼 때 굵은 베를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니느웨 백성들을 용서해 주실 것 같기도 했기 때문입니다. 셋째는 요나는 자기 중심이었기 때문에 사십 일 후에는 니느웨의 성이 무너지라고 말해 놓았으므로 망하지 않으면 자기의 말이 거짓말이 되고 다른 사람 앞에 망신만 당하게 되며 그 후에 아무도 자기의 말을 인정해 주지 않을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러므로 자기를 세우기 위해서 니느웨가 망하기를 기다린 것입니다. 넷째는 원수를 미워하고 원수가 망하기를 바라는 마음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이 망하기를 기다리는 것이 얼마나 악한 일입니까?
원수가 망하기를 기다리는 것도 잘못된 것입니다. 에스겔 이십오 장 삼 절. 언제나 자기의 뜻은 버리고 하나님의 뜻만 생각해야 신앙이 바로 됩니다. 요나가 초막에 거하는 동안 심한 고난만 당하게 되었습니다. 요나가 고난당한 원인은 니느웨가 망하기를 바라면서 니느웨 성 동편에 초막을 짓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즉 요나가 발걸음을 잘못 옮기고 행동을 잘못했기 때문입니다. 성 동쪽에 나간 것은 잘못 걸어간 것이고 니느웨가 망하기를 바란 것도 생각을 잘못한 것입니다. 결국 요나가 스스로 고난을 자초한 것입니다. 이같이 고난당하는 것은 대개 자기가 잘못해서 당한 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고난당할 때 생각을 잘못한 것, 발걸음을 잘못 옮겨놓은 것, 자기의 일처리 잘못한 것을 찾아서 회개하고 바로 서야 합니다. 육 절 하나님 여호와께서 박넝쿨을 준비하사 요나 위에 가리우게 하셨으니 이는 그 머리를 위하여 그늘이 지게 하며 그 괴로움을 명쾌하려 하심이었더라. 요나가 박넝쿨을 인하여 심히 기뻐하였더니. 이 박넝쿨은 잎사귀가 크고 잎이 많은 식물로 빨리 자라나는 식물입니다. 하나님께서 박넝쿨을 속히 자라도록 역사해서 초막 아래서 더위로 괴로워하는 요나를 서늘하게 해주셨고 요나는 박넝쿨을 인하여 심히 기뻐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연은총을 베푸셔서 괴로움을 명쾌해 주셨을 때 기뻐하는 것만, 것으로만 그치지 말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박넝쿨이 햇볕을 모두 막을 수 없습니다. 가령 박넝쿨 잎들 사이사이로 햇볕이 약간 비쳤을 것인데 그 볕이 들어오는 것으로 불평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때에도 그 작은 것으로 불평하지 말고 그 박넝쿨 주신 것을 감사해야 합니다. 그러나 요나는 하나님께서 좋은 것을 주셨을 때 감사하지 않고 자기 뜻대로 안 된다고 원망하며 불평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큰 은혜를 생각지 않고 원망하는 것은 죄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큰 것을 생각해서 작은 불편은 잘 참고 나가야 합니다. 잠언 십사 장 사 절에 소가 없으면 구유는 깨끗하려니와 소의 힘으로 얻는 것이 많으니라 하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세상에 좋은 것을 주시는데 거기에 그만큼 고난도 따라옵니다. 양지가 있으면 음지가 있고 실체가 있으면 그림자가 있는 것과 같습니다. 요나는 그때 하나님께서 박넝쿨 주신 것을 기뻐할 뿐 아니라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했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야 했습니다. 박넝쿨을 주셔서 괴로움을 명쾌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죽을 지경에 빠진 니느웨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어 건져주시기를 원하는 마음을 가져야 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때 자기 혼자만 기뻐하는 자리에 있지 말고 다른 사람에게도 하나님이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바라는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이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박넝쿨을 준비해서 요나 위에 가리우게 하신 것입니다.
칠 절 하나님이 벌레를 준비하사 이튿날 새벽에 그 박넝쿨을 씹게 하심에 곧 시드니라. 해가 뜰 때에 하나님이 뜨거운 동풍을 준비하셨고 해는 요나의 머리에 쬐매 요나가 혼곤하여 스스로 죽기를 구하여 가로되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으니이다. 하나님께서 또 요나를 깨닫게 하시려고 벌레를 보내어 박넝쿨을 씹어서 박넝쿨 줄기를 끊었고 또 뜨거운 동풍을 불게 하여 박넝쿨을 마르게 하셨으므로 더욱 뜨거워졌습니다. 요나는 그 뜨거움을 인하여 혼곤하여 또 죽기를 구했습니다. 요나가 죽는 것이 사는 것보다 낫다고 하는 것은 믿음에서 떠난 증거입니다. 죽고 싶은 생각이 난 것은 마귀의 시험입니다. 누구나 죽고 싶은 생각이 들 때에는 자기가 마귀의 시험에 든 줄로 깨달아 회개하고 바로 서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박넝쿨을 나게도 하시고 서늘하게도 해주시고 벌레가 씹어 마르게도 하시고 또 혼곤하게도 하신 것은 요나를 연단시키시고 교훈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오늘날에도 우리에게 잘 되게 해주실 때가 있고 또 어떤 때는 죽을 지경에 빠지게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러 가지 환경으로 교훈하시고 연단시키십니다. 구 절 하나님이 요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박넝쿨로 인하여 성냄이 어찌 합당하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성내어 죽기까지 할지라도 합당하나이다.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박넝쿨을 인하여 성냄을 책망하시니 요나는 끝까지 자기가 행한 행동이 합당하다고 고집했습니다. 그만큼 요나의 심령이 굳어져 있고 어두워진 것입니다. 십 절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배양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망한 이 박넝쿨을 내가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변치 못하는 자가 십이만여 명이요 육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아끼는 것이 어찌 합당치 아니하냐. 여호와께서 박넝쿨로 요나를 교훈하셨습니다. 요나는 니느웨 성의 많은 사람과 육축을 박넝쿨 하나보다 못하게 여겼습니다. 요나는 자기가 고난받는 것과 자기의 위신만 생각하고 많은 생명이 살고 구원받는 것을 생각지 않고 극도의 이기주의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것을 책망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마음을 넓혀 언제나 하나님 중심으로 생각하고 원수까지도 진정으로 사랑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사람을 살리는 일과 주의 구원운동이 잘 되어 나감을 기뻐해야 합니다. 좌우를 분변치 못하는 자, 이 어린 유아들을 가리키는데 이런 어린 아이가 니느웨에는 십이만여 명이나 된다고 했습니다. 옳고 그른 것을 잘 모르는 어린 아이들이 어른의 죄로 인해 이같이 망하는 것을 하나님이 어찌 기뻐하시겠습니까? 한 생명이 천하보다 귀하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특히 어린아이들을 기뻐하십니다. 니느웨는 어린아이가 십이만여 명이나 된다고 했으니 당시 니느웨가 얼마나 큰 성인가를 알 수 있습니다.
어른들은 자기 죄로 망하는 것이 마땅하나 아이들은 의식적으로 죄를 짓지 않았는데 어른의 죄로 인하여 연대적으로 멸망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시고 어린 아이들을 아끼신 것입니다. 육축도 많이 있나니 여호와께서는 니느웨 성에 있는 많은 육축들이 죽는 것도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이와 같이 니느웨 성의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어린 아이들과 또 많은 육축들을 하나님이 아끼셨고 더욱이 회개하는 니느웨 성의 왕과 백성들을 긍휼히 여겨서 용서해 주시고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않으셨습니다. 아멘.